설교라고 여기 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 찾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역대하 십팔 장 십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왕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를, 악한 자를 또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시는 것이 가나이까. 예후의 그 선지자의 왕에게 말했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우리 기정연에서 말씀을 부탁을 받고 나온 송은근 목사입니다. 어, 우리가 모든 세계 역사가 나라나 영의 눈으로 보, 어, 보아야 되고 성경 말씀의 어, 기초가 무엇인가, 말씀에서부터 하나님의 해답을 우리는 찾아야 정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애국을 위해서 정말 뜨거운 가슴으로 이렇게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불이 붙고 있고 뜨거운 가슴들을 하나님의 나라 사랑, 그리고 이 땅에 이 민족의 사랑, 이런 것들이 지금 불이 붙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주체 사상을 어, 신봉하면서 유물론 공산주의, 이 북으로 적그리스도를 향해서 따라가고자 하는 종북, 친북, 친중, 어, 이런 어, 사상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또 하나는 종교적인, 신앙적인 영적 더블유씨씨 이 가입의 문제가 우리에게 큰 당면한 우리나라 국가적인 세계적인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에서도 두 가지 정치적인 문제는 일대왕 사울 왕에게 있어서 이 정치자를, 첫 정치자를 세워놨더니 이렇게 에, 그는 에, 이렇게 열 지파를 에, 분열을 시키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불순종하고 정치적이고 인본적이고 그리고 군사를 무력의 힘을 믿고 그렇게 북한과 같이 유물론적인 육신적인 힘, 권세의 힘을 따라서 행동했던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나라의 종교적인 문제, 신앙적인 문제, 제구 대 왕 아합 왕은 바알 신을 섬김으로 해서 어, 북쪽 정략 결혼을 해가지고 부인, 어, 여자 저, 어, 그, 어, 이세벨을 데리고 와서 그래서 바알 신을 섬기되 돌신, 나무신 섬기고 해서 결국은 에, 자기 그 딸을 또 낳아가지고 어, 그, 어, 딸도 남쪽에 아람 왕에게 또 내 시집을 보내가지고 북쪽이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문제로 해서 아수르, 아수르 나라가 쳐들어오고 해가지고 어, 사마리아가 점령되어지고 나라가 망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남쪽도 결국은 유다도 이런 우상숭배에 어, 물이 들어가지고 이 혼합주의에 다 어, 물이 들어서 결국은 나라가 망하는 어, 오백팔십육 년에 결국은 주전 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이런 역사가 성경에서는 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여러분 환향녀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것은 천육백삼십칠 년에 우리나라의 병자호란 때에 마침내 청나라가 쳐들어와서 어, 사십오 년 전에도 이, 에, 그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초토화돼서 이백만 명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일본에 짓밟힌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사십오 년 이후에 이렇게 청나라가 쳐들어와서 결국은, 어, 이 옆에 있는 이 강화도가 점령이 되어지고, 어, 그리고, 어, 이제 남한산성, 어, 인조가 그렇게 결국은 저, 점령이 되어져서 머리를 박고, 어, 결국은, 어, 나라를 이제 청나라에 넘어가서 포로로 잡혀가는데, 어, 여기에, 에, 그 강화도에, 에, 철옹성 같은 것이 무너지니까 여자들이 이 그 사대부의 모든, 어, 부인들이 전부 자살을 하면서 바다에 빠져 죽으면서 남편들을 못난 남편들, 남편들, 남자들 이렇게 하면서 목을 매달아 죽고 물에 빠져 죽고 자살해서 죽는 사람이 부지구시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십만 명이, 어, 그리고, 어, 이제 청나라로 끌려가는데 그 중에 삼십만 명의 여자들이 만주로 저 청나라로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완전히, 예, 몸을 더럽혀지고 그렇게 해서, 어, 청에 끌려가서 삼십만 명의 여인들이 다시금 이제 정, 어, 정변이 이제 안정이 되고 돌아올 때, 에, 그들은 몸을 다 더럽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몸값을 속량해내고 데려오는 돈을 주고 데려온 사람들도 얼마 있었지만은 돈이 없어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나라에서, 어, 이 조정에서 이 몸을 더럽혔던 여자들, 이 유교적인 전통에 정절을 없이, 어, 더럽힌 이 여자들을 어떻게 받아줘야 되겠느냐. 그러면서 그들의 여자들이 자살해 죽을 때 또, 어, 산 언덕으로 올라와서 저 머나먼 길로 돌아와가지고 그, 어, 여자들이 고향의 뒷산에 올라가서 그리고 조정 대거를 바라보면서 거기 또 목을 메어서 죽으면서 그들이 원기가 되어가지고, 어, 이, 이, 어, 전설의 고향 하는데 보면은 그런 게 나오고 있습니다. 원기가 되어져서 저 못난 남자들 전부 다 내가 잡아먹어야지 하고 그러면서 뒷산에서, 어, 부모님의 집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고 거기서 또다시, 에, 이렇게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기가 돼가지고 남자들을, 어, 홀려 죽이는 영혼들이 전설의 고향에서 지금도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김창극 씨라고 하는 국무총리, 에, 그때, 에, 후보자 한 사람이 일본 시대 때 우리가 왜 삼십육 년 동안에 그런 고난을 당했느냐, 그리고 유교라고 하는 이 참화를 어떻게 왜 이렇게 당했느냐 하는 것을 칼럼을, 아, 해놓은 것을 그런 말을 썼다고 해서 총리, 예, 그 지명에서 그냥 떨어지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교회에서 간증을 하면서 하는 말이, 우리가 이렇게 을사조약을 맺고 또 어, 천구백십 년에 결국은 일본 시대에 우리가 조약에 들어가서 합방이 돼가지고 나라가 이렇게 들어가게 됐는데요. 그리고 육이오라고 하는 이런 것도 결국은 신사참배, 그리고 조선의 그 무지하고 또 영적으로 아주 일만 오천 번마다 민비가 다 그렇게 미신을 섬기고 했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청소하시고 이 나라를 세계 민족으로 하나님이 제이의 이스라엘 나라로 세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고난이 유익했다, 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게 회개하지 않으면은 이 더블유씨씨 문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한국 교회의 본질 회복 문제, 이것은 초교파적으로, 그리고 이 뭐 통합측에서 주도적으로 한 이 문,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어 있는 이 문제, 혼합주의 사상, 배교 사상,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한국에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산을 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는 어떤 임진왜란이 올지, 육이오가 올지, 일제 삼십육 년에 또다시 우리가 들어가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이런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걸 영적으로 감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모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 애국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은 이 대통령이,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정당이, 어떤 기업이 뭘 일을, 이 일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선지서 열일곱 권을 우리가 자세히 읽어보면은 딱 한마디, 죄에서 돌아서라, 회개하라, 경고의 나팔을 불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회개하라는 것 아닙니까? 회개하면은 하나님이 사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새벽 기도 때 이렇게 에스겔서 십육 장을 보면서 묵상을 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에스겔서 십육 장에 어, 이제 포로로 바벨론에 오팔육, 오팔육 년에 주전 팔, 어, 완전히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이 강변에서 노예와 같이 식민지 생활을 엎드려 하고 있는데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서 에스겔이 그 선지자가 돼가지고 그 사람들 앞에, 어, 앞에서 그렇게 남의 나라 수천리 먼, 어, 먼 나라에서 거기에 선지자가 외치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음녀다! 음녀야, 음녀! 처음에 그렇게, 에, 길바닥에 내버려졌던 이 사생아 같은 핏덩어리를, 핏덩어리를 피를 다 닦아내고 바-, 어, 버둥거리는 것들을 그렇게 해서 다시금 기름을 발라주고 옷을 입히고, 그리고 버터와, 어, 그 좋은 기름을 먹이고 좋은 옷을 입히고 그렇게 해서 키워놨더니 이제는 처녀가 돼가지고 유방이 또렷해지고 얼굴이 너무 아름답고 머리털이 아주 기름이 흐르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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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처녀가 결국은 왕후의 자리까지, 지위까지 나아갔다.
왕후의 자리까지 나아간 이런 영화로운 딸이 되어, 어, 왕비가 되어질 여자가 되더니 점점 길바닥에 나가더니 다른 남자를 쳐다보더니 음욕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바빌론, 어, 애굽의, 애굽의 남자를 사랑하고 그러면서 정전을 팔 때 다리를 쫙 벌리고 가는 남자마다 음행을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외친 것입니다. 그리고 블레셋과 그리고 또 바빌론 남자들을 너희들은 사랑하고 음행하고 음행하되 너희 네가 돈을 주어가면서 내가 폐물을 너희에게 이렇게 주었던 그 폐물들을 귀걸이, 팔걸이 다 이런 것들을 팔아가지고 그런 걸 주어가면서 음행하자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음, 어, 니는 보통 다른 자녀들과 다르게 어찌해서 니는 오히려 돈을 네 돈을 주어가면서 그렇게 하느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하면서 에스겔의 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무슨 말을 했겠습니까? 고개를 숙이고 엎드려서 정말 그제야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지 않겠습니까? 칠십 년 동안에 하나님이 이 땅을 쉬게 만들고 이 나라를 완전히 안식년으로 만들어서 칠십 년 동안에 포로 생활 동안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회개해야 된다. 오늘 여기에 어, 나라, 이, 어, 우리 교회 바로 세우기 운동, 어, 그리고, 어, 기독교 바로 세우기 운동, 이 본질 회복은 이렇게 붙여놓은 본질 회복이 무엇일까? 이것은 회개하자는 것입니다. 돌아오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지 않으면 어떤 대통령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살 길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과거에 천구백삼십칠 년에 신사참배를 홍택기 목사가 어, 그렇게, 어, 이제, 에, 이 장로교에서 이 모든 것을 다 신사참배를 가기를 방망이를 두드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것을 온전히 해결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육이오가 왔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해서 육이오 당시에 천구백오십일 년도 부산 초량교회 삼일교회인가 거기에 목사들 삼백 명이 모여서 이제 낙동강이 떨어지면 바다에 다 빠져 죽어야 되고 공산화되는데 거기에 부르짖었던 제가 바로 그 교회에서도 여러 번 가서 수련회를 학생 때 했습니다. 그런 역사가 하나님 부르짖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이 나라를 이거 공산, 어, 이제 대구의 낙동강, 어, 방어선을 하나님 막아주신 거 아닙니까? 네. 여러분이요, 한국 교회가 살기 위해서 이 통합측이 앞장을 섰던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그리고 엔씨씨케이 지금 우리가 보았던, 어, 예, 제가 예, 예, 이 편집을 해가지고 했던 거 성서나라라고 이렇게 올려놓았었던데 참 목사님이, 어, 그걸, 어, 이렇게, 어, 어, 좋았던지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 여러분 그걸 보십시오. 용공도 좋다, 공산주의도 좋다, 그리고 이, 어, 다른 종교도 다 구원이 있다, 좋다, 다른 종교도 좋다. 그리고 또, 어, 이 동성애 차별금지법도 이것도 포괄적인 것도 다 좋다.
이걸 받아들이는 게 더블유씨씨 아닙니까, 여러분? 어찌하여 우리가 여러분 이런 문제를 두고 목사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체사상 피디, 뭐 엘에이 뭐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공산주의로 가는 것을 끌고 끌고 가는 것에 가지고 목이 메여가지고 모가지 끌려서 그렇게 계속 가고 있는 게 이게 우리 한국교회 목사들이 가만히 있다는 것이 죽은 거 아닙니까, 이게?
아멘.
여러분, 우리가 여기 몇 사람 되지 않지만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을 하나님이 남겨놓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지금 그렇게 정부의 녹을 먹고 의용 그런 선지자들이 지금 수도록 하지 않습니까? 왜 눈을 뜨지 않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왜 잠을 잡니까? 벙어리 개가 되어져 있습니까? 이것을 위해서 이번에 팔 년 전에 저는 이 박영우 목사님이 책을 한 권 주시고 또 어떻게 제가 알게 되어서 너무 어떤 그 영상을 보고 가슴이 너무너무 뜨거워져서 야, 저기 광주의 베들레헴과 같은 그 먼 곳에 저렇게 다윗의 물맷돌을 가지고 쫙 던지고 싸우는 분이 있구나. 그렇게 해서 어떻게 전화가 되어져 가지고 목사님과 계속 전화를 주고받는 가운데 목사님, 이런 책을 백만 권을 만드십시오. 너는 내게 완전, 어, 완전하라는 그런 책을 저한테 보내줘서 읽어보니까 너무너무 영성 있고 이런 목사님이 있고 이렇게 비대면 때문에 싸우고 더블유씨씨 때문에 싸우고 공산주의 이 주사파 때문에 싸우다가 교회가 다 수천 명이 망가지고 절반이 다 떨어져 나가고 그렇게 목사님이 몸져 눕고 이렇게 하셨던 목사님을 보고 저는 목사님, 저는 좀 뒤치다꺼리 하겠습니다. 심부름 하겠습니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런 책들을 우리가 다 나눠주고 목사님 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영성이 아니면은 여러분 영적인 모든 것들은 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야만이 이 용과 더불어 싸워야 됩니다. 책 속에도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아멘.
목사님은 큰 꿈을 가지고 지금 여기에 불이 붙어서 저 모세가 더 떨기나무 불꽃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저는 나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이 무릎 꿇지 않는 그런 어, 마음을 가지고 창문을 열어놓고 지금도 그 다니엘의 심정처럼 사자굴에 들어가면 들어가리라 하면서 지금 이 일에 나선 줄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 이번에 이, 이 모임은 이렇게 에, 정말 에, 이 더블유씨씨 탈퇴뿐만 아니라 이 에, 배교 사상이요, 혼합주의, 바알주의, 이런 어, 또 유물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완전히 뛰쳐나오고 탈퇴하고 뿐만 아니라 또 어, 무릎을 꿇지 아니하는 정말 몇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고 다니엘과 같은 사람, 모세와 같은 사람, 그리고 어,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지금 회개의, 에, 회개를 지금 요구하고 계십니다.
아멘.
한경직 목사님이 한번 어, 이제 언뜻하게 나는 신사참배 한 죄인입니다 하고 한번 돌아가신 것 때문에 그 우리가 한경직 목사님을 그래도 존경합니다.
그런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릎을 꿇고 진정으로 회개하면 우리가, 우리가 한국 교회를 살리고 우리가 이 민족 복음화를 이루고 남북 통일이 되어지고 마침내 이 나라가 선진국가로 기독교 나, 입국의 나라가 세워지는 날이 곧 닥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마지막 저기.